황성공원입니다. 운동하기 너무 좋은 곳. 근데 와, 청설모도 많고 다람쥐도 많고 새도 많아요. 청설모가 얼마나 많은지 도망도 안 가, 도망도. 청설모는 도망을 안 가는데 다람쥐는 도망을 후다다닥 너무 빨라요. 다람쥐도 많고 청설모도 많고 너무너무 좋은 거. 아, 소나무 엄청 많아요. 운동하기도 좋고 완전 산책코스. 안녕. 하이 청설모. 어머야, 너 두 마리 여기도 있고. 아유 깜짝이야. 후다다닥. 아이고 아이고 세상. 하여튼 도망을 안 가니 좋긴 한데 다람쥐가 도망을 안 갔으면 좋겠는데. 청설모는 도망을 잘 안 가고 다람쥐는 후다다닥 도망을 잘 갑니다. 다람쥐가 더 예쁜데. 안녕. 와, 물고 그러지 않겠지. 아우, 지 얼굴이.
엄청 겨우잖아. 맞지?
아우, 가깝다.
와, 정말 가깝다.
이거,
야, 희한하네.
아우, 무섭대. 청설모 문다던데.
와, 저는 가까이 안 오는데 왜 지금
이게 너무 가깝다. 겁도요.
겁도 없네. 아니, 겁도 없네.
어디가?
저 옆에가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나 있네.
와, 주위에 왜 이리 많아. 다람쥐가 요랬으면 좋을 낀데 청설모가 어디 갔어? 숨바꼭질 한다 지금. <laughs> 어디 갔어? 어디 갔지? 어머니, 어머니, 아유 무서워라. 물지 말래. 아우, 해코지 안 할 테니 니도 물지 말래. 아유 무서워. <laughs> 와, 진짜 가깝다. 야들이 진짜 겁이 없네. 겁이 없어. 어디 갔어? 또 숨었어?
<laughs> 그냥 논다 얘들이. 아이고.
별로 안 좋아해.
이 다람쥐 새끼들이 나와 놓을 때 까치나 까마귀가 와버리면 다 들어가 버려요.
야들이 오면 안 와요.
예. 애들도 그렇고.
엄마 너무 가깝다. <laughs> 와, 황성공.
없어요?
아, 예쁘다. 소나무가 예쁘다.
저 안에 뭐 한 여섯 마리 있다 하길래.
아, 저 안에 있는데, 지금 시간에 나 11시 넘어야 돼. 예.
11시 넘어요.
예. 여기 두 군데 있어요, 두 군데.
아.